양구 나눔
사랑 복지회 화이팅!
화이팅!
복지유튜브 좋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유치원 선생님 같으세요?
아닙니다.
아우, 너무 예쁘신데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2020년 1월 맞돌이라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고 바뀐 어르신, 중점 어르신과 일반 어르신 보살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몇 분의 어르신을 돌보고 계실까요?
저희가 읍하고 동면하고 해안 어르신 해가지고 166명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 굉장하시네요.
아닙니다.
네, 일하시면서 어려운 일은 없으시나요?
아니요, 어려운 일은 없고요. 그냥 어르신 보필하는 거 즐겁게 생각하고 우리 엄마 모신다 생각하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선생님들도 과연 그럴까요?
아마 선생님들도 그러실 거예요. 이따가 보세요.
아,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아주 항상 얼굴에 미소 띠고 어르신들이 엄청 좋아하십니다.
선생님.
네.
복지사가, 아우, 천직 같으세요.
아닙니다. <laughs>
아, <laughs> 감사하고요.
네.
예, 혹시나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하고 싶은 말이요? 우리 사랑나눔 복지회가 다른 데보다 더 훌륭하게 더 건강하게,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덕분에 어르신들이 더 기쁘고 항상 웃을 수 있는 그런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는 우리 사랑나눔 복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네. 너무, 어우, 멋지세요.
아우, 아닙니다. 아우, 떨립니다.
네. 아, 슬로건이 뭐였죠? 사랑나눔 복지 슬로건이? 어르신 곁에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를 잘 지켜주고 계신 것 같아요. 네, 한 번만 외쳐주세요. 어르신 곁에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 곁에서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아, 네. 힘이, 어우, 왕창 샘솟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름다운 여인 화이팅이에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네. 너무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하시는 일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희는 재가 노인 지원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 네, 네.
아, 재가 노인 지원 서비스. 아, 몇 가정의 어르신들을 돌보고 계시나요?
저희가 한 80가정 지금, 네, 케어를 해드리고 있는데, 네,
네네. 네. 어떤 어르신들이죠?
네.
많이 이제 외롭고 소외되고 이제 몸이 많이 불편하시고, 네, 제가 등급은 안 나오고 그런 열악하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을 저희들이 케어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네네네. 아, 네네. 어떤 일을 좀 하고 계시는 거죠? 보통?
네, 이제 가서 가사 지원도 해드리고, 뭐 심부름도 해드리고, 목욕도 해드리고, 네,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아, 굉장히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복지사님이죠?
네네.
네. 이 일을 하면서 어떤 거에 대한 보람과 가치를 느끼시나요?
저희들이 이제 어르신들을 이제 도와드릴 때 도와드리고, 이제 케어를 하면서 이제 어르신들이 굉장히 좀 뿌듯해하시고 위로를 얻고 저희한테, 네, 그럴 때 굉장히 뿌듯합니다.
음, 음. 아, 네.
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낼 생각이세요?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아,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선생님 화이팅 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남자분이세요?
네,
네. 어우, 잘생기셨어요.
감사합니다.
모델이신가요?
아닙니다.
아, 사랑나는 복지에서 엄청 잘생기신 모습을 갖고 계시는데 하시는 일을 여쭤봐도 될까요?
예, 기초 푸드뱅크를 하고 있고요.
네네.
어르신들 그 이제 업체에서 받은 물품을 가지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렵고 힘들지는 않으세요?
아, 힘든 건 없는데요. 뭐 이제 그 물품이 이렇게 유통기간이 짧다 보니까 예, 그거 어르신 나눠드렸을 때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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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아, 네. 상하거나 이런 것 때문에요?
네네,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짧아서 예.
아, 그렇군요. 네. 힘들지는 않으세요? 힘으로 하는 일인데.
예, 힘든 건 없습니다. 예, 예.
어우, 뭐, 예전에 직업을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좋습니다. 예, 그냥 그 전에 그 복지사를 했었습니다.
계속 복지사였어요?
네네.
꾸준하게?
네.
이야, 열정적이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아, 사랑나눔 복지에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laughs> 지금 2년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2년 차 되셨어요?
예, 예.
이끌어주신 창시자 같으세요?
아니, 아닙니다.
아, 네. 어떤 각오로 일하고 계신지 한번 더 여쭤봐도 될까요?
뭐, 특별한 각오랄 건 없고요. 그냥 어르신들 섬긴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자세 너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보내실 계획이세요?
예, 그냥 뭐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아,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네. 복지 유튜브 가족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복지유튜브 여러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힘내세요.
네.
네. 선생님 기다리셨죠?
네, 많이 기다렸어요.
아, 네.
<laughs>
아, 선생님은 저하고 인연이 깊어요. 그죠?
그렇죠?
네, 사랑나눔 복지에서 일하신 지가 꽤 오래되신 것 같아요.
예, 한 12년 됐습니다.
얼마나, 12년이요?
네.
어우, 역사입니다.
<laughs> 역사입니다.
<laughs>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떤,
네, 저희는 양구 관내에 있는 독거 어르신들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세요. 힘든 일이라면,
아, 힘든 일은 없고요. 항상 즐겁고 기쁜 일들인데 기계가 워낙 <laughs> 노후해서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아, 기계가.
<laughs> 네.
아, 그러시군요.
올해 바꿔준다고는 하는데 7월달 이후에 한번 볼 예정입니다.
네네. 아, 네. 선생님들이 이제 관리하고 있는 가정 어르신들은 한 몇 분?
네, 양구 관내에 213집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아우, 예, 굉장하십니다.
네.
하시면서 어떤 일에 대한 보람을 느끼세요? 그런 일 가운데.
나중에 나의 노후가 이 어르신들을 보면서 항상 가슴에 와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살려고, 더 열심히 봉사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들 항상 노후는 있는 거니까 <laughs> 밝고 건강하게 재미나게 사세요.
아우, 네. 어우, 준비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아, 너무 잘하셔서. <laughs> 회장님 너무 예쁘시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화이팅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사랑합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랑드립니다. 복지유튜브 유튜브로 광고하는 거예요. 여기가 대표는 아니고 저희 전 직원 한번 드리면서 복지 유튜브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복지 유튜브 네, 구독과
찍을게요. 네. 좋아요. 네, 선생님. 어디 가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어르신 댁 방문 중입니다.
아, 이제 방문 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몇 가정을 가시나요?
오늘은 세 가정이에요.
아, 네. 선생님이 노인 맞춤 지원 서비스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아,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지는 제가 2012년도에 시작해서 잠깐 1년 정도 쉬고 다시 들어왔어요.
네네. 아, 그러면 지금까지 하면 8년?
시작은 2012년도. 그 정도 됐죠.
아, 네. 이 일을 하시면서 많이 힘들거나, 아, 중도에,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라는 생각 하신 적이 많으세요?
네. 음. 아, 솔직히 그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했어요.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졌다면은 원래 성격이 하기 싫다 그러면 금방 그만두는 성격인데 그런 생각은 한 번도 안 가졌었어요.
아, 네네. 네네네. 아, 대단하세요.
어르신들 만나는 게 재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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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이야기 나누고 같이 동조하고 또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나 마찬가지잖아.
그쵸.
그런 거 보면은 어떨 때는 내가 반성하는 것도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그런 것도 느끼고 약간 재밌더라고요.
음, 음, 그럼 선생님이 이 직업이 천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천직보다도 그냥 맞아요. 뭐 천직보다는 그냥 맞는 것 같아.
아, 맞는 일이다.
네.
오늘은 어떤 어르신을 만나시나요?
오늘은 일반 어르신인데 중점은 아니고 일반 어르신인데 가서 그냥 같이 이야기 나누고 어머니 건강하신가 체크하고 그런 일 하고.
네네. 음, 음, 음. 선생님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네, 힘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몇 학년 몇 반이세요?
8학년 2반이에요.
8학년?
예, 예.
2반? 이야, 근데 이렇게 예쁘신 거야.
아이고, <laughs> 예뻐져서 좋아.
<laughs> 여기 주차 오시는 분들이 어르신에게 반하겠어요.
아유, <laughs> 그럴 사람 하나도 없어요.
아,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 거야. 제가 보기에 어르신 엄청 예쁘세요.
아유, 예.
아, 어르신, 아, 이 주차 관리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세요?
아니요, 재밌어요.
재밌으세요? 네. 어떤 게 재밌으세요?
아, 이렇게 나와 앉았다 들어가면 돈 나오는데, 뭐.
아, <laughs> 그래, 어르신.
<laughs> 돈 나오는 게 재밌지. 예,
근데 이렇게 연세 드셔도 뭘 할 수 있다는 게, 그죠?
예, 예.
좋은 거죠?
집이 맨날 들어놓 있는데, 뭐.
네네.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어때요? 잘해주고 계세요?
예, 잘해주셔요.
어떤 걸 잘해주세요?
아유, 친절해. 그 맨날 그저 뭐, 잘 갖다 주고, 예, 빼먹지 않고.
아, 그러시고, 가족 같아요?
예, 그렇죠.
선생님에게 감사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어르신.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한번 해드릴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르신 제가 아까 건행하세요 가르쳐드렸죠? 건행하세요 뜻이 뭐라 그랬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강해.
행복하세요. 네, 건행하세요, 어르신.
예,
건행하세요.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예,
다음에 커피 마시러 갈게요, 어르신.
예, 예, 글쎄요.
네, 사랑해요.
예, 예, 사랑해요. 예.
네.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네. 아, 몇 학년 몇 반이세요?
8학년이요.
8학년?
예.
딱 8학년?
예.
아유, 어르신 잘생기셨어요. 젊어서 한 가닥 하셨지요?
못했어요.
한 가닥 하셨어야 되는데 인물 좋으셔서. 어르신, 여기 선생님이 오시니까 좋으세요?
예. 좋아요.
어떤 게 좋으세요?
뭐, 사람 없는 집에 사람이 오니까 좋죠.
아, 오셔가지고 잘해주세요?
예. 예, 예.
어떤 걸 잘해주실까?
뭐, 여러 가지로 잘해주죠.
여러 가지로.
예.
선생님 예쁘세요?
예.
아, 인물 좀 되죠?
예, 예.
<laughs> 어르신, 젊었을 때 뭐 하셨어요?
뭐 매일 놀다시피 했지.
놀다시피 하셨어?
<laughs>
<laughs> 지금도 놀고 계시고?
예.
이야, 어르신 최고야, 최고. 노는 게 최고예요.
예.
어르신, 지금 어르신이 마음에 내가 지금 행복하다? 나는 아니다. 나는 불행하다? 어떤 거예요?
행복한 거죠.
행복하죠?
예.
네. 행복하셔야 돼. 그죠? 쭉!
예, 예.
네. 어르신, 선생님에게 한마디 해주실래요?
뭐 매일 이제 찾아와서 감사한 거 그것뿐이죠.
감사합니다.
예.
네. 그래요, 어르신. 길게, 길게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100 몇 살까지 사실 거예요?
예.
100세? 105세?
다 됐어요.
아직 멀으셨어.
이도 없는데 다 됐죠, 뭐.
<laughs> 이하고 상관이 없어요. <laughs> 어르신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사랑합니다. 어르신 건강하세요.
예, 예.
네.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네. 몇 학년 몇 반이세요?
8학년 2반이요.
아, 8학년 2반이세요. 어르신, 여기 선생님이 어르신 집에 일주일에 몇 번 오세요?
일주일에요?
네네.
두 번 와요.
두 번 와요?
예.
아, 와서 뭐 해줘요?
뭐 갖고 오지 뭐 맨날 그냥.
갖고 오기도 하고 또 뭐 해줘?
어?
그리고 또 뭐 해줘? 얘기도 해줘? 이야기도 해요?
내가 그럼 같이 또 얘기도 하지.
아, 선생님이 잘해주세요?
네.
얼만큼? 어르신! 100점 만점에 몇 점이야? 오, 그렇게 많아. <laughs> 어르신, 마늘 까시고 또 뭐 하셔, 낮에는?
마늘 까면 또 다 까면 또 들어놓 테레비 보지 뭐.
어머니 최고 좋아하시는 거 테레비.
어르신이 최고 좋아하는 게 TV예요?
테레비지.
아, 드라마 뭐 좋아하세요?
뭐.
드라마 뭐 좋아하세요?
아, 주말 연속.
<laughs> 어르신, 건강하시고요.
네.
행복하시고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어르신, 선생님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해요.
<laughs>
어머니 사랑해요.
하나.
네, 어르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네.
안 좋고.